오늘 이 자리가 우리 트랙터 한 대 딸랑 보낸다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남북 교류에 또 화합, 또 교류, 모든 여러 가지의 문화, 여러 가지의 물꼬를 트기 위한 그런 하나의 선제적인 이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시에서는 남과 북이 함께 3.1운동 유력 항쟁지 그것도 이렇게 공동 개최를 하고 또 남북 교류도 함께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제안을 한 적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번에도 통일 트랙터 보낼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있는 안성맞춤 쌀도 함께 트랙터에 실어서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은 똑같을 거예요. 제가 뭐 앞에서 인사만 하지만 우리 다 똑같이 남북한은 우리 동포고 또 이번 행사를 계기로 해서 지속적으로 더 많은 교류 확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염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계기로 해서 남북한이 이렇게 그 문이 좀 활짝 열려서 통일이 좀 앞당겨지는 그러한 뜻깊은 행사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더구나 또 우리 그 안성 또 쌀을 또 이렇게 맛을 보도록 북한에 이렇게 전달하는 과정까지 이렇게 함께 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남북 관계가 개선이 되어서 우리 그 남북이 평화롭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지속되기를 기원하면서 간단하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트랙터와 안성쌀이 희망의 트랙터, 희망의 쌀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4.27 판문점 선언 이후로 남과 북이 함께해서 평화와 새로운 번영의 시대를 열어가고자 우리 전농이 앞장서서 이 일을 만들어 왔습니다.
4월 27일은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해서 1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동안 각 시군에서 여러 단체들과 함께 그리고 자치단체, 정부, 정당 모든 사회단체들이 뜻을 모아온 이 트랙터를 판문점으로 향할 것입니다. 그리고 1차 임진각에서 우리 1차 트랙터를 집결시켜서 반드시 통일 품앗이 농가리 밭갈이 하기로 하고 가고자 이렇게 결의하고 있습니다.
기해년 무진년 정축일 금일 우리 안성시와 안성시의회, 농협, 시민사회단체, 농사형제들과 안성시민들이 모여 통일 트랙터를 세워놓고 우리 쌀로 빚은 떡과 술을 바쳐 올려 천지신명께 고하나이다.
화이팅!